왜 갑자기 로딩이야? 죽음의 도시. 그래. 아, 보자. 여기 어디냐? 아, 좀 가자 할게. 자, 일로 가나? 일로 가나? 일로 가네? 자, 여기 뭐 있을까요? 한번 알아봅시다. 뭐 가져갈 게 있을 것 같은데. 그렇지. 총도 있고 좋았어. 자, 갑시다. 방사능. 자, 일로 가? 있죠? 응? 가는 길이 없는데? 뭐가 보이는가? 아따가! 뭐 있다. 아, 일로 가지? 그래. 좋아하구만. 아, 놀래라. 아, 진짜 괴물인 줄 알았네. 뛰자. 좀 가자 할게. 갑시다. 일로? 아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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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너 누구냐? <laughs> 부르봉. 놀랬지?
Ah! You scared the shit out of me.
놀래 자빠질 뻔했군. <laughs>
But you made it. That you are, Connor.
야, I made it, man.
Well done.
어우, 팔 절단됐네.
We're almost there. Just one courtyard left.
그래, 얼른 갑시다, 얼른. 오, 왜 뭐 있어? 좀 놀라게 하지마, 사람을 좀. 충전하고.
Stop.
어우씨.
There's the bitch.
여자야? <laughs> 어. 어. 아! 이거 봐라! 이 자식! 날개 있으면 다냐? 아따가, 이씨. 아, 피 없다, 씨는. 저 엄마한테 가라.
Let's get moving along.
그래, 얼른 가자, 얼른, 빨리.
Shit!
아, 이런.
Can you hear those?
그래, 들었어.
Let's fall back a bit.
그래, 좀 후퇴다. 누구 오나? 아, 이런. 우측을 맡아라고? 아, 놀래라, 씨. 그렇지. 야, 이거 좋다, 이거. 노란 눈을 먹지 마라. 뭔 소리야? 없죠? 끝이야? 아, 더 오잖아, 이씨. 자, 필터 바꾸고. 또 뭐에 서있어, 왜?
안 되겠는데? 그렇지. 한 방이다, 한 방. 이리 온. 그렇지. 또 오냐? 따세. 그렇지. 가만히 있어, 오씨. 저리가. 야, 얘 안 죽네.
I feel it, Artyom! After me!
그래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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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뛰라. 여기? 어쩌라고. 그래, 뛰라. Oh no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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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렇지. 아이고, 아우, 아프겠다.